한예종 여자 1차 이탈리아 가곡 지정곡 중에 한 곡인 V'adoro pupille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텐데, 우리가 성악을 하면은 여학생들이 참 많이 부르기도 하는 가곡이잖아요, 그치? 선생님이 지금 가곡이라고 설명을 했지만 메시아라는 오라토리오, 아주 유명한 오라토리오를 작곡한 작곡가잖아. 핸델, 그 작곡가의 오페라 줄리오 체자레 in Egitto, 줄리오 체자레라는 오페라에 나오는 아리아였지. 주인공 클레오파트라가 부르는 아리아인데, 근데 이 곡을 지금쯤이면 이제 곡이 출제가 된 지 한 2달 넘었잖아. 2달 반 정도가 지났는데 연습을 많이들 하고 있을 것 같아. 근데 하면서 분명히 아, 정말 이 지정곡 5곡 중에 어려운 곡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거든. 선생님도 나머지 한 곡 Lungi dal caro bene랑 V'adoro pupille가 아마 제일 어려운 두 곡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 곡이 어려운 이유는 뭘까? 뭐 Perfida라든지 L'invito 이런 곡은 더 화려하고 더 많은 기교를 요구함에도 불구하고 V'adoro pupille가 더 어렵게 느껴지잖아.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바로 일단 시작하는 부분에서 느끼는 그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야. 시작하는 부분에서 뭔가 잘 해결이 안 되고 목이 들어가는 것 같고 호흡이 잘 사용되지 않고, 가장 중요한 게 음정이 잘 맞지 않는 느낌이, 음정이 정확하게 나지 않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노래를 시작할 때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이 노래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부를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잖아. 선생님도 이탈리아에서 유학을 하던 시절에 레슨을 받을 때가 있었잖아. 레슨을 받고 선생님께 배우던 시기가 있었는데, 선생님이 여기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런 소리를 내야 되고 호흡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압력은 어떻게 써야 되고 소리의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알려주신 적이 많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주셨거든. 내가 배웠던 소프라노 선생님이 정말 할머니셨지. 할머니 소프라노신데 정말 대가셨던 거야. 수많은 대가들하고 함께 공연을 하고 극장 경험이 있고 많은 가수들을 만나고 지휘자들을 만나고 이랬던 대가 선생님인데, 가르칠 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내가 노래를 하는데 파도 이렇게 냈잖아. 그러면 선생님이 아, 아니야. 왜 이렇게 이걸 그 고음을 크게 내는 거야? 그렇게 낼 필요가 없어. 내 친구 주세페는 그렇게 크게 안 내고 작게 내던데. 주세페가 누구예요? 주세페 디 스테파노. 뭐 이런 식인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선생님의 그런 경험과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그 가수는 그렇게 노래하지 않았더라. 그 가수는 여기를 뭐 피아노로 부드럽게 표현했었는데 너도 그렇게 한번 시도해 볼래? 이런 이야기를 전해 듣는. 그래서 한번 유학을 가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 대가 선생님들로부터 이야기를 듣는 게 진짜 중요한 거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해주고 싶은 오늘의 방법은 이 우리 줄리오 체자레라는 오페라를 가장 처음으로 초연했던 헨델이 선택해서 공연을 하게 된 소프라노가 있어. 그 소프라노는 이 노래를 어떻게 했는지, 이 노래를 어떻게 불렀을까, 또는 그 소프라노는 어떤 발성을 사용해서 노래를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 줄리오 체자레라는 오페라가 처음 초연됐을 때 클레오파트라 역을 맡았던 초연 가수 소프라노의 이름은 프란체스카 꾸초니라는 이탈리아 소프라노였지. 근데 우리는 당연히 지금 클레오파트라라는 역할이 여자잖아. 여자니까 여자가 노래하는 게 당연하다고 이제 생각이 되고, 우리도 V'adoro pupille를 여자들이 많이 부르고 있지만 이 시기에는 대부분의 가수는 이제 남성이었지. 남성 또는 카스트라토. 카스트라토들이 대부분 오페라를 노래하고 있었던 시기에 거의 가장 처음으로 소프라노 중에 유명해졌던 사람. 그러니까 너네 소프라노들이 바라보고 있는 워너비 소프라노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워너비 소프라노가 보고 있는 대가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자꾸 자꾸 올라가다 보면 이 사람이 나오는 거지. 이 사람 한 명이 나오는 거야. 최초의, 거의 가장 최초의 유명했던 소프라노. 그래서 이 소프라노 프란체스카 꾸초니에 대해서 기록으로 전해지는 말들 있지. 이 사람을 어떻게 평가했는지 한번 살펴볼까? 꾸초니는 카스트라토 가수가 오페라계를 지배하던 시기에 명성과 인기를 얻게 된 최초의 여가수 중에 한 명이었다. 여자가 처음으로 여자 역할을 맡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흥미를 가지고 놀라는 일이었어, 그 당시에. 그래서 굉장히 인기를 얻게 된 배경이기도 했지. 근데 이 가수가 노래를 어떻게 했냐. 그녀의 목소리는 공명이 있고 균일하며 부드러운 비브라토와 소리의 예리함을 가지고 경이로울 정도로 소리를 조절하고 작게 줄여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천사의 목소리라고 정의가 되었다. 그녀의 음악적인 분절법은 뭐냐면은 음악을 끊고 잇고 레가토하고 이렇게 끊을 때는 끊고 하는 그런 능력들이지. Articulation, 약하고 애절하고 감성적인 부분에서 극도로 감미롭게 표현되었다. 근데 뭐 여기 지금 선생님이 이걸 번역을 해둔 건데 극도로 경이로울 정도로 뭐 이런 게 계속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 잘한 게 아니라 정말 잘하는 그런 찬사들이 붙어 있는 거지. 콜로라투라적인 음역대에서의 완벽함은 부족했지만 이거 좀 객관적인 서술인 것 같아. 왜냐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그냥 찬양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부족했던 부분도 있었대. 그치? 가수들이 다 완벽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콜로라투라적인 음역대에서 완벽함이 부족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뭐 도 이상의 음역대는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 다음에 하지만 명확하고 세련된 유연성을 갖고 있었다. 완벽한 음정과 놀랄만치 한결같은, 또 나왔잖아. 놀랄만치 한결같은 음역대의 통일성을 갖고 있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지. 또한 쿠초니는 나이팅게일, 밤에 꾀꼬리가 우는 새 있잖아. 새 이름이야. 나이팅게일과 비견될 정도의 귀감이 되는 트릴 기술을 통해서 감탄스러울 정도로 섬세하게 멜로디를 장식할 수가 있었다. 트릴 너무 잘했는데 그 트릴이 그 꾀꼬리가 하는 새가 노래하는 그 소리랑 거의 비슷했대. 비교가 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트릴을 완벽하게 했던 사람이지.
우리가 실기시험을 보고 콩쿠르를 나가고 입시평가나 마스터클래스를 받으면은 이런 평가지를 받잖아. 바라기는 너네가 열심히 노래를 하고 이렇게 평가를 받았을 때 이 이름이 딱 너네 이름으로 바뀔 수 있으면 좋겠다. 그치? 정말 이 평가를 볼 때 우리는 지금 와, 목소리가 크다. 와, 목소리가 정말 우렁차다. 크다. 이런 평가 없잖아요. 소프라노에 대한 내용인 거야. 정말 우리가 최초의 소프라노는 어땠는가? 또는 소프라노란 것의 지향점은 어디인가? 왜냐면은 막 큰 소리, 강한 소리, 센 소리로 카스트라토를 이길 수 있었겠어? 없었겠지. 근데 정말 여성스러움에 여자 역할은 정말 여자가 맡는 게 더 좋구나 라는 것을 보여준 거지, 이 쿠조니가. 근데 정말 꾀꼬리 같은, 정말 새 같은 소프라노계의 시조새. 이렇게 노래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치? 소프라노는 이렇게 노래해야 된다. 공명이 있고 균일하며 다른 걸 다 지워보자 한번. 공명이 중요하겠지? 소리가 그냥 세게 나는 게 아니라 정말 공명을 아름답게 울릴 수 있어야 되는데, 또한 소리들이 균일하게 나고 있어야 된다. 우리가 노래를 듣다가 정말 저 사람이 노래를 잘한다고 느껴지는 거는 중간에 괜찮은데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나지 않는 거. 균일하게 소리를 낼 수 있는 게 정말 잘한다고 하는 거야. 좋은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 잠이 오잖아. 그치? 왜냐면 중간에 깨는 게 없어. 중간에 소리 듣다가 이상한 부분이 없어. 균일하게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봐봐. 부드러운 비브라토. 우리가 V'adoro pupille는 바로크 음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크 음악은 깔끔하고 정말 이렇게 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뭔가 비브라토보다는 이렇게 소리를 멈추면서 낼 때도 있잖아. 그치? 근데 그게 바로 음정을 되게 흔들리게 하는 요소다. 정말 부드러운 비브라토를 통해서 음정을 정확하게 낼 수 있는 거지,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가 첫 음에 들어가는 그 어려움이 있다면은 분명히 비브라토가 잘 안 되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부드러운 비브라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소리의 예리함. 소리의 크기보다 중요한 것은 소리의 예리함이라고 생각해. 우리가 큰 소리로 오케스트라를 뚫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예리한 소리로 오케스트라를 뚫을 수도 있는 거지. 오케스트라가 정말 큰 소리가 나도 그 조그만 피콜로 소리가 극장 끝까지 전달되듯이 그런 예리함을 가질 수 있으면은 전달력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 그리고 노래는 참 감미롭게 불러야 되지. 그리고 명확하고 세련된 유연성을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유연성은 뭐냐면은 한 가지만 가지 않는 거야. 소리를 낼 때 한 가지의 어떤 방법이나 소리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노래가 변화될 때 굉장히 세련되게 그 변화들을 가져간 거. 아까 뭐 articulation 얘기를 했지만 레가토도 하고 스타카토도 할 수 있고 곡의 분위기에 따라서 소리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이 있어야 노래 잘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균일함과 비슷하게 음역대의 통일성.
우리가 공명은 굉장히 여러 개의 공명을 우리 몸에 가지고 있잖아. 오늘은 또 발성 얘기를 하게 되는데, 공명을 음역대에 맞게 알맞게 잘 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모음들 있지. 아, 에, 이, 오, 우, 또 다른 언어에는 다른 모음들도 있지만 그 모음들마다의 특징을 잘 파악하고 어떻게 통일성을 가지고 노래할 건가. 그러니까 한 명이 노래하는 것처럼 노래를 해야 되지. 한 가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하는 듯한 그런 통일성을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꾀꼬리처럼 노래하면 너무 좋겠고, 오늘의 주제가 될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음정인데 어떤 음정이야? 완벽한 음정. 완벽한 음정을 낼 수 있어야 V'adoro pupille 노래를 훨씬 잘 부를 수가 있다. 그래서 연습 주안점은 완벽한 음정을 연습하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 너 조금 노래하는데 음정이 흔들리는 것 같아, 음정이 잘 맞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거는 사실 약간 맞지 않는 말이기도 한 거지. 약간 어떻게 보면 편의상 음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음정에 대해서 크게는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intonation, 음의 높이, 음고, 그치? 음고. 그 다음에 인터벌. 인터벌은 한 음과 다른 음 간의 거리. 음정은 음과 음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야. 반음, 온음 이런 게 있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 정확한 음 높이와 정확한 음 간의 간격을 잘 계산하고 연습해야 정확한 음정을 낼 수가 있다. 한번 악보로 들어가 보면, 아까 우리 처음에 이야기했지만 처음 시작하는 도, 파, 미, 파 내는 이 부분이 이미 상당히 어려워진다. 노래가 상당히 어려워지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이 노래가 갖고 있는 이 두 개의 음정 간의 거리가 너네가 잘 계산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야. 도하고 파는 음정이 어떻게 되지? 음정 관계가? 4도. 무슨 4도야? 완전 4도지. 완전 4도는 중간에 반음이 하나 있어, 그치? 미파라는 반음을 한 개 갖고 있는 4도를 완전 4도라고 해요. 너는 정말 노래 잘하는데 음정이 좀 불안한 것 같아. 너는 요 음정만 좀 고치면 되겠다. 이런 학생들은 대부분 뭐가 잘 안 되고 있는 줄 알아? 도레미파솔이 잘 안 되고 있어. 무슨 얘기냐면은 도레미파솔 가는 사이에 반음은 어디 있어? 미파가 반음이잖아. 이거에 대한 느낌이, 이거에 대한 개념이 잘 성립이 안 된 채로 노래를 한 거야. 라, 시도도 마찬가지지. 시도도 반음 관계잖아, 그치? 이 반음이 이 온음들하고 반음하고 잘 구분이 안 된 거야. 그냥 도레미파솔 라시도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노래 안에서 미파, 시도가 나올 때마다 음이 불안해지는 거거든. 한번 스스로 체크를 해봐. 도레미파솔 라시도가 잘 되고 있는가.
베이스 파하고 들어가는 음 도, 그 다음에 파를 내는 게 여기서 파 도는 완전 5도, 도 파는 완전 4도. 두 개를 뒤집으면 5도가 되고 4도가 되는 거잖아. 정말 들어가는 음정을 이 거리를 잘 계산해서 연습을 해야 엄청 깔끔한 노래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소리를 내는데 이 완전 4도는 정말 좋은 진동수의 비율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그런 소리가 나고 아름다운 화음처럼 소리가 이어지기 위해서는 사실 노래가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 그치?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소리를 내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냥 바로 다음을 생각하지 말고 충분히 지금 첫음에서 한 박자를 줬잖아, 이미. 한 박자를 충분히 내고 요 파도 전 8분음표를 잘 유지하고 내려올 수 있어야 좋은 음정으로 시작을 할 수가 있다. 노래는 이렇게 되고 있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콤마, 콤마로 되고 있으면은 뭐 이야기를 이제 단락을 나눠주는 거지. 벌써 V'adoro, pupille, sae 이렇게 되고 있는데 여기 8분 쉼표들에서 너무 숨을 많이 쉬면 안 돼. 너무 숨을 많이 쉬게 되면은 이 호흡에 대한 집중력을 잃게 되고 단락에 대한 콤마보다는 마무리가 돼버려요. V'adoro, pupille 이게 아니라 8분 쉼표에서 너무 숨을 많이 쉬기보다는 생각은 한 프레이즈로 하면서 반호흡을 하면서 지나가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 D'amore까지 와서. 그 다음에 이 노래에서 가장 중요한 음 하나를 고르라면은 선생님이 이 파 음을 고를 것 같아. 연습할 때는 그냥 파가 나오면 무조건 내가 이 파가 어딘지 알고 있어. 우리 피아노를 잘 못 치면 이렇게 건반을 눈으로 보고 쳐야 되잖아. 근데 피아노 잘 치는 사람들은 그 건반이 어디 있는지 그냥 눈 감고도 알겠지? 거리감이 있겠지? 악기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겠지? 너네도 파가 어딘지 알고 있어야. 이 노래에서는 파가 어디서 나는지 알고 있어야 된다. 왜냐면 계속해서 파가 계속 나오거든. Le vostre faville son 가고 있는데 이것들을 여기 라에서 찾아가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렵겠지? 그냥 바로 그 파는 아무 때나 쳐도 나올 수 있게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단락이 끝나고 앞에 했던 말을 반복하면서 가는데 어떻게 됐냐면 벌써 8분 쉼표, 8분음표로 이렇게 줄어들었지. 처음 들어가는 건 4분음표로 우리가 시작을 하잖아. 그럼 벌써 뭔가 조금 당겨지는 느낌들이 나는 거야. 여기 중간에도 쉼표 없지. 그러니까 점점 당겨져 가는 거야. 점점 당겨져 가면서 도, 레, 미, 파, 솔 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지. 그치? 중간에 saette d'amore라는 문장도 이제 없어졌고 V'adoro pupille le vostre faville son grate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 이 상승을 잘 타야 되는데 방금 동그라미 쳤던 도, 레, 미, 파, 솔 음정들이 잘 나야 된다. 그치? 그게 중요하고 부점, 부점 그리고 8분음표들을 꼭 구분해서 노래할 수 있게 그렇게 올 수 있어야 이 8분음표에서 점점 소리가 약간 알라르간도 되는 느낌들이 나면서 올라가는 거겠지. 노래가 올라와서 절정으로 가고 있는데 아직 내려오진 않아, 그렇지? 그래서 아직 계속 올라갔던 그 텐션과 긴장감들을 유지하면서 쭉 가서 도미솔미도라시 까지 내야겠지. 지금 위에 있는 거야. 계속 솔이 나고 있잖아, 그렇지? 최고음이 솔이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는 같은 대사를 반복하는데 이번에는 내려와. 근데 여기서 아까 우리 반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 내려오는데 음정이 왜 헷갈리냐면은 지금 분명히 같은 음형들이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는 계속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 하지만 여기 보면 파미는 반음, 도, 레, 도레는 온음, 미, 도, 시, 도는 온음. 플랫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레, 시, 라, 시 여기는 반음. 똑같은 게 계속 반복되면서 내려오고 있는 것 같지만 한 번은 반음이고 한 번은 온음이고 온음이고 반음이고 이러니까 거리감이 똑같이 생각하면 분명 음정이 흔들리는 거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연습을 해봐. 파, 솔, 라, 솔, 파 한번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이런 유려한 레가토들을 통해서 노래하고 있다. 우리 아까 꾸쪼니는 소리의 유연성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 레가토도 정말 잘해줬다. 여기서는 레가토가 진짜 중요하겠지. 그 다음에 언제나 파가 나도 항상 파를 정확하게 낼 수 있도록 알고 있어야 된다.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면은 도에 샵이 붙으면서 조가 바뀌었지. F major에서 D minor로 조가 바뀌었다. 이 시기에 조가 바뀌면 어떤 거야? 슬픈 거야, 그렇지? 단조가 되었으니까 슬프다. 이런 임시표들이 나오면은 긴장을 해야 돼. 음정을 잘 모르니까 긴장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임시표가 주고 있는 것들이 이미 긴장을 하세요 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임시표들을 잘 해줘야겠지. 그 다음에 Ch'ognora vi chiama, Ch'ognora vi chiama 되고 있는데 이 발음이 참 이렇게 붙어 있어서 어려웠지. 근데 오, 그래서 G, N자가 나면은 니, 니, 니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그냥 뇨가 니, ognora, ognora. 뭐 우리 요새 많이 먹는 뇨끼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이태리 음식 중에 그런 것도 니 이런 소리니까 ch'ognora 이렇게 잘 발음할 수 있게 해주고, 이런 부분이 참 많이 나온 것 같아. 두 번째 파트에서 특히 지금 뭐 단조로도 바뀌고 분위기가 약간 슬퍼졌잖아. 근데 빔파빔 빠밤 삐라리라라, 물론 한 글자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레가토가 붙어 있지만 여기도 띠라리라리라디라라 ora vi chiama 이런 부분들은 다 한 탄을 표현하고 있는 거야. 여기도 뭐 우리가 부점으로도 표현하기도 하지만 이 시대에서는 이런 한 단어를 늘리면서 레가토에서 표현해주는 8분음표들이 ora vi 그런 마음의 어떤 슬픔이나 애통함을 표현해주고 있다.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해주면서 정말 소프라노들한테 참 도움이 되는 노래인 것 같아. 그래서 이 노래를 하면서 음정에 대해서 정말 많이 생각을 해보고, 음정이 그냥 한 음에 대한 소리일 뿐 아니라 음과 음 사이의 어떤 간격이다. 저희들도 정확한 음정을 연습하면서 이 노래를 아름답게 부를 수 있기를 바랄게.